외곽 빼줍니다. 엑스트라 패스 코너에서 박지훈 빨려 들어갔어요. 석점으로 우승합니다. 벨랑겔 top으로 나왔습니다. 그리고 코너로 빠져나온 박지훈 잡자마자 석점을 꽂습니다.
이제 4쿼터 때 패턴을 해서 좀 저희가 코너에서 이제 나왔을 때 돌아 나와서 3점씩 넣는 장면이 인상 깊었습니다. 100%여서 <laughs> 보니까 100%였더라고요. 홈게임이니까 그래도 팬들에게 실망을 주기 싫어서 다 선수단이 다 그래서 똘똘 뭉쳐가지고 끝까지 잘 했던 것 같습니다. 네. 아무래도 제 역할이 좀 에이스들을 좀 막는 역할이라서 남은 경기 이제 저희 득점원들 제가 좀 잘 막았으면 좋겠습니다. 네. 당연히 승리인데요. 무력하게 지고 싶지는 않습니다. 네.